이게 2부예요. 갑자기 끊겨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제 섞지 않은 건데요. 물감을 다 짜줬고요. 이제 수제 레진 짤 시간이에요. <laughs> 근데 얼마나 만들었어요. 지금 알려드릴 필요 없는 거지. 잘 안 나오네요. 되게 잘 안 나와요. 왠진 저도 몰라도. 이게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야, 많이 짰어. 진짜 많이 짰다. 내가 보기에 진짜 많이 짰어요, 저. 이거 어떻게 탔어? 조금 없어졌어. 있구나. 아, 진짜 바보야. 죄송해요. 이 한쪽 뭐지? 저는 먼저 연한 것부터 하거든요. 섞어주세요. 진짜 진하게 했다. <laughs> 괜찮아요. 하얀색 물감이 다행히 곁에 있거든요. 색깔 내주는 건 자기 마음인데요. dy.k님이랑 조금 비슷하게 할 거예요. 비슷하게 못하네요. 벌써 카라멜 소스가 돼버렸어요. 헐, 하얀색 여기 있다. 슈가 파파, 슈가 파파. 아, 책에 묻었어. 어떡해. 이걸 이렇게 크게 하니까. 죄송해요. 대충 이렇게 할게요. 너무 진한데? 너무 진해. 진짜 진해.
얘 못생겼어.
이가
쟤는 그냥 수상했구만.
그 다음에 이거 발라주세요. 역시 수제 레진은 머핀 들어가서 좀 아닌 것 같아요. 뭔가가 아닌 것 같아요. 물풀까지 들어가서 끈적이고 손이 잘 좀 조심해야 돼요. 오드락분들은 하시면 달릴지 좀 그래요. 제가 아까 드린 말씀인 것 같지만 이렇게 발랐습니다. 우선 이걸 급히 치울게요. 이렇게 소스를 올린 다음에 별 토핑, 딸기 토핑과 연과 토핑이 있는데도 이걸 사용하지 않고 무조건 DIY 좀 따라하기 위해서 핀셋이 좀 이런 거예요. 이상한 거죠. 다음 시간에 또 올려드릴게요. 갑자기 자몽인가 그랬던 이런 화이트 토핑이 나왔네요. 이상하네요. 난 분명 별 토핑을 꺼낸 것 같은데 더 잘 안 나왔다. 잘 안 잘랐네. 이거 왜 샀어요? 문구점 다 팔더라고요. 얘를 정 가운데다 정 가운데다가 안 됐어. 고추야. 양이가 좀 두꺼워가지고 그다음에 더 보시게 돼. 겹으로 쌓여있어요. 겹으로 이렇게 너무 소스가 두꺼워서 안 좋아서 이건 별 토핑이 없는 것 같아. 옆으로 가는 거야. 내가 왜 미니로 했지? 근데 이거 왜 좁게 안 썰어 있는 거야? 내가 살짝 엄청 두껍게 썰었어. 이렇게 해서 말려주세요. 자르는 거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르는 것까지 영상에 올리기 싫으시면 안 보여도 되지만 어쨌든 올리고 싶으면 올릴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치즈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 안녕.